어머.
야, 죽인다.
아니, 저 대둔산 봐.
와.
우와.
저쪽이 대둔산이라고.
와.
이게 대둔산?
여기까지 와야 돼. 와, 진짜 눈 제대로 제대로 잘 쌓였다.
아니, 지금 이거 영상이야, 영상.
어씨.
넘어지는 사람 뒤에서 좋아하는 사람.
네, 안녕하세요. 그놈티비의 그놈입니다. 자, 오늘은 천등산 전북 완주군에 있는 천등산에 이렇게 등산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 설경을 보십시오. 아, 여기 정상에는 밑에는 날씨가 따뜻해 갖고 눈이 없었는데 정상쯤 올라오니까 눈이 한 20cm는 쌓여 있더라고요. 아, 정말 산은 언제나 즐거움을 줍니다. 여러분도 여기 전북 완주군 천등산에 꼭 한번 등산해 보시길 바랍니다.
조심조심.
진짜 조심해야 되나.
천천히.
밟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
앞에 가는 사람 조심하세요.
근데 시원하, 여기는 눈나라인데 저기는 또 멀쩡하고 밑에는 옆에서 아, 잠깐만!
원래 그런 거지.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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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버텨. 와, 씨.
다리 찢어질 뻔했어. <laughs>
현재 위치는 여름철 디지털 용서하다.
여름철 디지털 용서하다.
용서하다. 예.
그러면 나 똑같이 떠야 되겠네.
다 똑같이 뜨겠죠.
아.
아니.